네, 안녕하세요. 건물 파는 남자 정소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고 물어보셨던 자금조달계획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상가주택을 매매하실 때 혹은 상가 건물을 매매하실 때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될까요? 역시 궁금한 건 전화해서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르겠죠. 전화 한번 해볼까요?
감사합니다. 통지받고.
아, 네, 수고하십니다. 그 자금 조달 계획서 관련해서 뭐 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어요. 혹시 상가주택도 자금 조달 계획서를 써야 되는 거죠?
네, 상가 주택 혼재되어 있는 거는 거래신고 하실 때 주용도를 주택으로 쓰신 다음에 자금조달계획서 제출하셔야 돼요.
그 만약에 주택이 없는 그냥 올 상가나 통상가 건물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도 자금 조달 계획서를.
계획서는 주택만 해당하는 거고요. 아니면 주택이 있는 건물 있잖아요. 건축물대장상 주용도가 근린생활시설밖에 없으면은 제출 대상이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결론은 상가주택을 매매할 때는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되고, 상가 건물을 매매할 때는 자금조달계획서와 증빙서를 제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헷갈리는데요. 네, 그래서 사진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여드린 사진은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 올렸던 상가주택 사진인데 한번 보시면, 네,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1층에 GS25C 편의점이 입점되어 있고요. 2층부터 4층까지는 원룸과 1.5룸, 투룸으로 각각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주인 세대도 들어가 있고요. 외관으로 봤을 때는 명백히 상가주택이죠. 1층에 상가 있고 2, 3, 4층 주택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그럼 건축물 대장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네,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1층부터 4층까지 구조하고 면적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볼 건 주 용도가 되겠습니다. 1층 편의점이 들어가 있는 세대는 소매점으로 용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2층부터 4층까지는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는 상가주택이었습니다. 이렇게 건축물 대장상 주 용도로 주택이 포함되어 있으면 자금조달 계획서하고 증빙 자료까지 제출하셔야 되고요. 네, 다음은 얼마 전에 올렸던 상가 건물이었습니다. 1층에 GS25C 편의점이 들어가 있고 2, 3층은 병원으로 입점이 되어 있고요. 4층은 체육관으로 입점되어 있는 올 상가 건물입니다. 저희가 지나가면서 외관상으로 봤을 때도 이 상가들의 간판이 1층부터 4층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상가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올 상가 건물이구나, 꼬마 빌딩이구나 라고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건축물 대장 한번 볼까요? 네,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건축물 대장이 갑구하고 을구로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갑구에 있는 지하 1층부터 3층까지 보시면 기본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하고 슬랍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이 나와 있는데 저희가 볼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 용도였었죠.
주 용도 같은 경우에는 해당 업종이 기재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제1종 근린생활시설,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기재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는 특별히 업종이 적혀 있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고요. 네, 그리고 건축물 대장상 을구에 있는 4층 같은 경우에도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슬랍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는 해당 업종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면적도 표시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올 상가 건물이고 근린생활시설 또는 주 용도로 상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가로만 구성되어 있는 건물 같은 경우에는 자금조달계획서와 증빙자료를 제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문제는 다음인데 다음 사진 한번 보실까요? 네, 다음은 매매로 나와 있는 상가 건물은 아닙니다. 일단 예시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올려드린 사진인데, 자, 우선 외관으로 봤을 때는 1층에 상가로 되어 있죠. 그리고 2, 3층 같은 경우에는 커피숍이 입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4층 같은 경우에는 따로 간판이 안 들어가 있는데 개인 사무실로 임대를 얻어서 하는 경우에는 간판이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상가인지 주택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건축물 대장을 반드시 띄워봐야 됩니다. 그래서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 본 결과 여기 보시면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면적 같은 경우 다 적혀져 있는데 용도가 조금 다르죠. 1층부터 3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 또는 업종으로 기재가 되어 있고요. 4층 같은 경우에는 단독주택으로 주 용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건물을 상가주택으로 봐야 될까요? 아니면 상가 건물로 봐야 될까요? 일반인 분들이 보시기에는 이게 상가 건물이 맞습니다. 실제로 이 건물이 매매가 나온다고 하면 상가 건물로 광고를 하겠죠. 근데 건축물 대장상 보시면 저희가 통화로 알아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 담당자분께서 상가와 주택이 혼재가 되어 있으면 자금조달 계획서 대상이 되고 증빙자료까지 제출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은 저희가 건축물 대장으로 봤을 때 주 용도에 주택 부분이 하나라도 포함이 되어 있다면 자금조달 계획서를 제출하셔야 되고, 건축물 대장상 근린생활시설로만 되어 있는 꼬마빌딩, 상가 건물 이런 건물들은 자금조달 계획서하고 증빙자료를 제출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상가 건물을 매입을 하실 때 건축물 대장상 주택이 포함되어 있어서 자금조달 계획서와 증명자료를 제출해야 되는 부담감이 있다고 하시면 매도자분과 매수자분께서 서로 협의를 해서 주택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을 근린생활시설로 바꾸는 방법도 한번 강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충분한 협의가 있어야겠죠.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었고요. 여러분들께서 혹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질문 내용을 알려주시면 제가 검토를 해본 다음에 정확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건물 파는 남자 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났죠? 오랜만에 하는 녹화라서 너무 긴장을 한 것 같아요. 사실 이 내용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좀 지금 행정이 지금 정책이 굉장히 좀 잘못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이 부분은 뭐 쉽게 개선될 여지는 없을 것 같고요. 조금 더 지켜보고 진짜 매입을 하실 때 고민을 해보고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잘못됐어요.